미국에서 첫 에볼라 환자가 발생했다고 어제 보도해 드렸는데요. 에볼라는 어떤 바이러스고 또 증상이 무엇인지 이삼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미국에서 첫 에볼라 바이러스 감염 환자가 텍사스 달라스에서 발생함에 따라 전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생명을 빼앗아갈 수 있는 공포의 에볼라 바이러스. 그러나 너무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게 의학계의 지적입니다. 에볼라 바이러스는 감염 이후 증상이 나타나기까지 잠복기는 평균 십삼 일이라고 의학계는 밝혔습니다. 에볼라 바이러스 예방 수칙으로는 환자 접촉을 금하고 손 씻기 등 개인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했습니다.
Direct contact with another individual. So if you had it, and generally if I would touch you and you had secretions, so maybe your sweat, your urine, perhaps your tears, if I had direct contact with those, then I could be infected.
에볼라 바이러스는 공기로 전염이 안 됩니다. 감염자의 피나 침 등이 입이나 코 또는 상처를 통해 몸에 침투해야지만 감염되는 만큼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는 게 의학계의 조언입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에볼라가 발병한 기니, 라이베리아, 시에라리온, 나이지리아 등 서아프리카 여행을 자제하고 그쪽에서 여행을 하고 온 사람을 멀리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에볼라 바이러스에 감염된 초기 증상으로는 인플루엔자나 말라리아의 증상과 비슷한 것이 특징으로 오한, 목과 근육의 통증, 심한 두통, 구토, 복통, 설사, 몸에 힘이 빠지고 관절통, 근육통 등이 있습니다. 중추신경계에도 영향을 받아 극심한 두통, 동요증, 정신혼란, 피로, 발작, 때로는 혼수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피부는 자반증, 점상출혈, 반상출혈, 혈종 증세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에볼라 감염자는 체액의 재분배에 의해 다발성 장기부전, 저혈압, 파종성 혈관 내 응고, 집중적인 조직 괴사로 인해 사망하게 됩니다.
Well, the main thing that you want to do to prevent it is not have any direct contact. Ebola, we'd like them to come in and see their primary care provider. But the main way to prevent it is just don't have contact.
한편 달라스에서 확인된 에볼라 바이러스 감염자가 어린이 다섯 명 등 열여덟 명과 접촉한 것으로 밝혀져 보건당국은 이들의 감염 여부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LA18 primenews 이삼현입니다.